내 이름은 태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
그게 제 마음이 공허해서 찾아왔어요.
<gasps> 마음이 공허하신가요?
네.
뭐 때문에 마음이 공허하시죠?
그것은 당신의 뚝배기를.
<laughs> 뭐라고요?
아니, 그것은 배고팠어요.
아, 그렇군요. 저도 배가 고프네요. 일단은
핫! 그거 주세요.
아, 네.
자, 오늘은 사기 럭키블럭 배틀이었고요. 방금 상황극은 그냥 사전 협의 없이 애드립으로 그냥 막무가내로 한 그냥 상황극, 아무 의미 없는 상황극이었습니다. 이거 봤던 건데?
맞아. 이거 내가 찾았던 거야.
눈 깜빡깜빡거린다. 눈 깜빡깜빡거리네.
맞아. 눈을 반짝.
누나도 설치해봐.
아, 그래?
그래서 오늘의 사기 럭키블럭은 요, 뭐, 눈 럭키블럭이랑, 이거 뭐지?
짠.
이름? 페이드 럭키블럭이었나?
왜 내 거는 애니메이션이 없어?
럭키블럭 랜덤이라고 돼 있네? 어?
응? 응?
어?
왜 나는 애니메이션이 없어?
어.
어? 응.
안녕하세요.
어? 어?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네.
쁘띠허브님 아니세요?
아닌데요?
아, 그래요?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두 개의 럭키블럭을 다 까서 태경이의 뚝배기를 한번 열심히 깨보겠습니다.
제 뚝배기를 깨겠다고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장난이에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장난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그냥 사기 럭키블럭 배틀이고요. 이거를 그냥 까가지고 서로 싸우는 겁니다. 그럼 시작이에요.
좋아요. 덤비세요. 응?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요 한 3년 된 태경 연구소에 왔고요. 제가
어...
아니, 근데 이것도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던 건데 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태경. 응. 어떤 거? 그 럭키블럭?
이거 눈알 럭키블럭.
난 기억이 나.
여기서 뭐 나왔어?
뭐가 나왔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은 사기가 되게 많이 나왔고 그거를 우리가 2번 정도 했다는 거야.
어?
응?
뭐야 이거?
태경.
응?
왜? 뭐야 이거?
전달해주러 왔어.
양념이 전재산이다.
고맙지?
아니?
빨리 칭찬해줘. 어?
아, 이거 체력 재생 버프 찾아야겠네. 이거 검정색 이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빨리 채워주고 싶다. 어? 뭐야? 희한하게 생긴 이거 뭐냐?
뭐지 이건?
뭐야 이거 데미지.
아,
Unlucky boots? 뭐야 이거 하트 하트. 누나
제가 오늘 어? 응?
일로 와봐.
그래. 왜 불렀어? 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남사스럽게 좀 망사 옷을 입고 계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당신을 본 순간.
음. 우와, 진짜 예뻐. 네, 계속 말씀해보세요.
자, 이제 파밍해서 저 누나 뚝배기를 깨겠습니다.
태경, 아까 했던 말 계속 해봐.
어? <laughs> 뭐야. 하트 없으니까 그냥 바로 뒤돌아서 가네? 오, 뭐야 이거.
안 되겠다.
그
오늘 저 무조건 이깁니다.
데미지만 이렇게 있냐? 쁘띠허브 컷?
저 오늘 무조건 이깁니다.
쁘띠허브 컷?
반사!
어? 반사? 뭐야. 갓, 뭐야. 그냥 이게 세 개가 나와. 오케이, 나이스.
좋아? 어? <gasps> 뭐야? 던전이야?
오케이, 체력 차는 거 봐.
아이템 주나?
와, 오, 시원해.
<gasps>
와, 차는 거 봐, 이거.
대박.
와. 응? 왜?
난 부자야.
안녕하세요.
아유, 어디서 누가 인사하는 소리가 들리네?
안녕하세요. 저 좀 봐주세요. 여기 사시는 분.
무슨 일 있어?
혹시 여기서 살고 계시는 분인가요?
어허. 네? 맞아요? 그럼 수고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냥 안녕하세요만 하는 상황극이었다.
절대, 절대 강해져.
아, 어차피 내가 이겼어.
강해져야 돼.
난 이미 신의 갑옷을 얻었기 때문에.
아니?
아직 50개나 남았는데 벌써 신의 갑옷이 나오냐? 끝났네.
아니, 안 끝났어.
오, 이것도 신의 부츠야? 이건 인챈트가 안 돼 있다. 하지만
왜 누나 대답에 대답 안 해줘?
나 왜 죽어있냐?
안 끝났다니까?
왜 이래? 아, 누나 나 죽어있어. 나 왜 이래?
응?
응?
호도도 걸렸어. 나 호도도 걸렸어.
포도도 걸렸어? 화면이 막 떨려?
아니, 화면이 떨리진 않아. 내 캐릭터만 떨려.
아, 그래? 내가 보기엔 정상으로 보여. 괜찮아.
그래?
꽝!
뭔가 이상.
제가 오늘 절대 이깁니다.
왜요?
왜냐냐? 왜겠어요?
모르겠는데요. 이게 뭐지?
그것은 바로,
자, 이렇게 부자의 집이 있는데 여기에 special TNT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gasps>
그냥 잠깐 터졌고요.
아, 너무 높다.
이 사람, 이 ghast한테
아!
뽁!
오케이. 맞췄는데 안 죽어.
Ghast 괴롭히기, ghast 괴롭히기. 아유, 왜 이렇게 단단해? 왜 이래? 안 죽어, 안 죽어.
헐, 뭐야?
오케이, 됐다.
우와!
그냥 센 ghast였네.
대박. 몸,
어? 어? 갑자기 민머리들이 화면에 나타나서 놀랐다. 오!
더 나와야 되는데?
아, 뭐야. 아니, 외관은 완전 멋져 보이는데.
그리고?
오!
아이, 별로잖아.
어?
응?
별로? 내 마음에 별로.
아, 좋아. 내 마음에 별로. 응?
뭔가 할 말이 없어졌다. 수고하세요.
아.
갈게요.
<laughs> 아니, 왜요?
아, 빨리 파밍해야지. 예, 아니, 근데 이게 뭔가 임팩트가 더 있는 그런 무기가 안 나오네. 신의 갑옷은 나왔는데 모자도 안 나오. 뭐야 이거?
<gasps> 오! 좋아요?
나 왜 죽었어? 나 죽었어. 살았어.
응?
나 죽었어.
응?
살았어. 나 죽었어.
태경, 어? 괜찮아?
죽었어. 살았어.
괜찮아? 그래.
뭔가, 나 뭔가 더 캐릭터가 더 누웠는데 왜 이러지?
어? 아닌데? 아무렇지 않은데?
나 어떻게 보여?
괜찮아 보여.
이게 괜찮다고?
어. <laughs>
에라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지? 뭐지? 아, 화면이, 아!
이거를 들면 안 되는구만. 어? 이거를 들면은 이 풍선 두니까 지금 내가 좀 이상해졌거든? 좀 이따 배틀하고 누나한테 풍선 줘야지.
어? <gasps> 오, 부자, 부자.
응? 왜 부자야?
옆에 봐봐.
뭐야.
누난 부자야.
내 이상형이 부자인 여자친구인데.
누나가 최근 생방송에서 뿌르주아로 통했거든.
그래?
뿌르주아. 응.
죄송합니다만 게임 속 부자는 상관없습니다. 현실 부자가 <laughs>
누나 부자여야만 좋아할 거야?
맞나? 아니, 그 이상형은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나나나나나나나. 아, 파밍이나 빨리 해.
나 다 했어.
그래?
응.
뭔가 근데 목소리 좀 말하는 게 새침대기가 된 것 같은데?
지금 템이 별로 안 좋아.
태미? 태미는 언더테일에
아,
어?
아이템이 별로 안 좋아.
어?
응?
오, 뭐야 이거?
일단 템 정리 좀 할게요.
오, 오, 완전 멋있어. 뭐야? OP loot box 뭐야?
응? 나는 왜 저런 거 안 떠요?
아, 이거 집으니까 자꾸 이상하다 상태가. 오! 자, 양념이 전재산으로 이 OP 박스를 파밍하겠습니다.
아니, 왜 저런 거 안 뜨지?
오!
좋아요. 그게 뭐지? 나도 좀 주지.
<gasps> 뭐야 이거? 오! 이건 갓 헬멧? 이건 ultimate blue helmet.
응? 아니, 저걸로 템이 다 나와야지. 왜 안 나온 거야?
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
나 다 했어.
이건 뭐야? 캔디 이런 게 먹을 게 나오네 자꾸.
응?
다 했어? 축하?
응. 어?
와, 이거 갑옷은 이걸 이길 수가 없겠다. 오케이, 깔맞춤, 깔맞춤. 뭔가 하얀색 깔맞춤, 깔맞춤. 오케이, 뭐야 이거. 체력은 뭔가 더 떨어졌는데 뭔가 포스가 있어 이거. 그래서 이거 하나만 껴놓을까? 이렇게 체력.
태경, 태경!
어?
끝나면 연구소 나 찾아봐.
어, 그래.
응.
아, 근데 나 버그 때문에 뭔가 킬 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어.
뭔가 이거 절대 안 죽는 버그에 걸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한번 킬 칠까? 아니면 누나 연구소 입구로 다시 와.
어. 어.
다시 숨어. 내가
아, 알겠어. 기다려, 그러면.
뭔가 이거 킬 치면은 영원히 죽는, 아니 죽지 않아서 버그 걸리는 그런 버그에 걸릴 것 같으니까 한번 TP로 일단은 복귀하겠습니다.
TV 타세요.
오케이.
여기 가만히 있어요?
어, 그래. 아, 나 아무리 봐도 이렇게 누워있는데 캐릭터가.
찾아봐.
찾아봐.
못 찾겠지?
왜 저래? 왜 저래? 아니 뭔데 어디 숨었길래 그렇게 신나가지고.
못 찾을 거야.
그냥 연구소 아니면은 다 숨는 데는 정해져 있잖아.
못 찾을 거야. 응?
일단 바깥에 물속 한번 쓱 보고,
아닌데? 응.
그치? 자기 파란색 머리라서 숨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쓱 보고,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쓱 보고, 없으면은 안에 있다는 소리니까 자, 안에 들어와서 안에를 이렇게 쓱 확인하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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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2층엔 1층엔 없으니까 지하로 다시 가서 여기 이렇게 숨어있는 게 딱 보여서 이렇게 누나를 쳐다보고.
응? 응? 아.
자, 파밍 다 했죠? 우리 싸워볼까요? <laughs>
냉.
아, 이게 왜 들키지?
준비.
안 보일 거라. 어?
시작. 어? 어, 못 깨진 소리 났다. 어? 응?
아!
뭐야 저거.
뭐야? 어? 어?
뭐야? 아니 갑옷이 때려보세요.
안 아팠어?
어? 아니 이거에 그냥 맞아 죽어? 뭐야? 사기 럭키블럭이 아니야? 한번 바꿔 낄래?
아니야. 내 손엔 핵이 있어.
자, 이거 껴봐. <laughs> 누나 갑옷 어떤가 나 껴볼래.
핵을 날리는 수가 있어.
갑옷 여기 버렸어 내 갑옷.
아,
이거 껴.
응.
정훈아 갑옷이 어떻길래?
이거,
에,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어우, 뭐하는 갑옷이야 이거.
이거. <gasps>
에, 에게, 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어디 갔어?
저는 핵을 날리고 이만 떠나겠습니다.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이거에 죽네?
응?
것? 이런 것? 어?
안 아파.
어, 누나 떼니까 금 나왔어. 어, 다이아몬드 나왔어.
뭐야, 금이 다이아 나와. 어? 에메랄드 나와. 뭐야?
아이, 돈 나오는 검이 있었구만.
아,
오, 뭐야, 뭐야, 이거 뽁뽁이, 뽁뽁이.
어?
좋은 거 나오겠다, 좋은 거 나오겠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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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어?
응?
어?
어?
어, 양털을 캤는데 왜 모래가 나오지?
어?
어? 어?
모래를 캤으니까 뭐?
아, 모래, 뭐, 모래가 됐네, 이거 다시, 이거?
<laughs>
어? 헛것을 받고, 어? 신발 나왔어, 신발. 누나가 먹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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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laughs> 아, 그냥 이게 능력이 사기네. 럭키검이랑 안 좋은 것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안 썼는데, 또 뽁뽁이, 뽁뽁이, 뽁뽁이.
와. 응. 어?
왜 또 모래 되네, 이거. 뭐야, 이거.
모래입니다. 어?
그냥 사기 배틀은 태경이 압승이었네요.
어.
이제 이거 받으세요.
이거 터뜨려봐도 돼요?
네, 터뜨리세요. 쿨하게.
이걸 마지막으로 할게요.
쿨하게 터뜨리세요.
자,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응?
오!
가지 않았고요. 그냥 살았고요.
아,
뭐야, 이거. 핵이도 안 죽잖아. 나 잠깐만 한번 킬 쳐볼게. 이게 버그, 이 호도도 버그가 킬 치면은, 어?
응. 어?
번 살아나네.
아, 이거는 안 죽는 버프에 걸려가지고 지금 계속 사는 거고.
헉! 아!
이게 무슨 갑옷이냐?
대박. 뭐야?
간다. 킬 친다.
응, 응. 어!
그냥 죽으니까 그냥 정상이 됐다.
태경 죽었어.
그래서 아무튼 이번 사기 럭키블럭은 요 랜덤 럭키블럭은 그냥 사기 럭키블럭이 아닌 걸로 들쑥났고요.
그렇고요. 네.
요 눈알 럭키블럭이 사기였습니다.
하나도 지금은 독 때문에 아픈데 체력이 막 급속도로 차고 있거든요? 응? 왜 때리질 못하세요?
어?
응?
누나, 이거 풍선 들었다가 이 칼 들어봐.
오도도도도도도도. 응? 풍선 들었다가? 할. 응?
계속 죽을 때까지 한번 뭐 왔다 갔다 반복해봐. 난 왜 계속 죽냐? 이게 뭔가 체력 그래?
안 죽는데?
그냥 나한테만 걸리는 버그였네. 아무튼 여기서 태경의 승.
응?
안녕.
아, 부패. 안녕.
뚝배기.